요즘 아카시아 꽃이 향기를 뿜으면서 그 싱그러운 향기가 우리의 마음을 상쾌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로서 사는 삶하고 향기가 없이 악취를 뿜으면서 사는 삶하고는 그 삶의 값어치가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섬김의 가족들은 모쪼록 그리스도의 향기를 뿜어내는 귀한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는 사람도 아니면서 그렇다고 꽃도 아니면서 그윽한 향기를 발하는 짐승이 있습니다. 바로 벧세메스로 향해 가는 암소 두 마리입니다. 블레셋은 자주 이스라엘을 침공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장 많이 전쟁을 치른 나라가 바로 어, 블레셋일 겁니다. 다윗이 맞서서 싸운 골리앗 장군도 블레셋의 장수였지요. 블레셋은 늘 이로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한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이스라엘의 블레셋이 또 쳐들어와서 법궤를 빼앗아 갔습니다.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입니다. 법궤를 언약궤라고도 하고 증거궤라고도 합니다. 법궤는 반드시 성막이나 성전의 지성소에 두게 되어 있습니다. 전쟁 시에는 제사장들이 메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나 만질 수도 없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이 법궤만 빼앗아 가면 자기들에게 좋은 일이 있고 늘 승리만 있을 줄 알았는데 하나님보다 자기네 섬기는 다곤 신이 더 위대함을 증거하기 위해서 다곤 신전에 갔다가 법궤를 놓았습니다. 그랬더니 다곤 신이 쓰러지지를 않나, 머리가 부러지지를 않나, 재앙이 오고요, 독종이 내리고 환란이 일기 시작했습니다. 아스돗이라고 하는 지역에 이러한 어려움이 생기니까 이번에 법궤를 가드라는 곳으로 옮깁니다. 가드에서도 독종이 생기고 환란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에그론이라고 하는 곳으로 옮깁니다. 에그론 사람들은 우리에겐 그러한 환란과 어려움이 닥치지 않게 해달라고 부르짖으며 애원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이제 저들은 머리를 맞대고 생각합니다. 이 재앙이 어디에서부터 온 것일까? 그래서 새 수레를 만들어서 젖먹이는 암소에게, 멍에를 메어보지 않은 암소 두 마리에게 수레를 메어서 거기에 법궤를 싣고 이스라엘 벧세메스로 보낸다고 하는 계획입니다. 우리 모두 본문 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젖나는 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소의 수레를 메우고 그 송아지들은 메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아멘. 수레를 만들어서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하는 암소 두 마리에게 수레를 끌고 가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들의 생각은 지금 아주 계획된 거고요, 치밀한 것이었습니다. 구 절 보면은 또다시 알 수 있어요. 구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보고 있다가 만일 궤가 그 본 지역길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 이 큰 재앙은 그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를 친 것이 그의 손이 아니요 우연히 당한 것인 줄 알리라 하니라. 아멘. 우리가 당한 재앙은, 독종이 임하고 환란이 임한 것은 우연일 것이다. 그것을 만들기 위해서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암소, 새끼를 낳은 암소를 선택했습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그 소가 새끼를 낳으면은 송아지를 늘 곁에 두고 젖도 먹이고 또 송아지는 젖 먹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암소와 송아지는 늘 붙어 있지요. 일할 때도 따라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시골에서 자랐잖아요. 소를 키워봤습니다. 소가 어느 정도 자라서 일할 때쯤 되면은 아버지께서 멍에를 메우고 수레를 끄는 훈련을 시키는데요. 이 소들이 수레 이 멍에를 얹으면은 답답해합니다. 갑갑해하고요. 부자연스러워합니다. 그래서 자꾸 이거 고개를 흔들고 멍에를 안 멜라 그래요. 아니, 자유하게 편안하게 있다가 멍에, 거기 바로 옥죄 있는 거잖아요. 딱. 근데 이 멍에를 매지 않으면 수레도 끌 수 없고요. 쟁기질도 썰애질도 할 수가 없어요. 요 멍에가 기본입니다. 이게 족쇄예요. 또 멍에에서부터 힘이 나가도록 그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소라고 하는 것은 일해본 경험이 없다는 거예요. 멍에를 메어가지고 소에 이제 굵은 줄로 멍에다 이렇게 끼워서 수레나 쟁기를 끌게 하잖아요. 그럼 멍에를 메고 소를 그 안에다가 이제 넣어서 끌게 하려고 하면은 이 소들이 뛰쳐 밖으로 나갑니다. 그럼 때려가지고 안으로 몰면 또 밖으로 나가고요. 꽁무니를 자꾸 틀어가지고요. 잘 안 돼요. 그거 시도를 여러 번 해야 됩니다. 그때 소들 매 많이 맞습니다. 잘 안 해요. 놀고 먹다가 이제 일하는 신세가 되니까 안 하려고 그럽니다. 훈련을 한참 시켜야 되거든요. 그런데 한 번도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소에게 지금 멍에를 메우고 거기에다가 새끼를 찾는 어미소, 젖주어야 되는 어미소 한 마리도 아닌 두 마리를 데려다가 수레를 끌게 하겠다는 거예요. 어미소는 수레를 끌게 하고 송아지는 집에다 가두고.
그러면은 블레셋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멍에도 한번 매보지 않았지요. 일도 하지 않았지요. 그 다음에 새끼는 떼어놓았지요. 가다가 끝까지 갈까요? 돌아올까요? 돌아오지요. 일도 안 해봤겠다. 새끼 생각나겠다. 갈 생각이 어디 나겠어요? 빨리 가서 새끼 만날 생각밖에 없지요. 이러한 치밀한 계획과 그러한 아주 그, 어, 저들의 생각 속에서 계획을 해놓고 젖나는 소 두 마리를 가지고 수레를 끌게 합니다. 근데 한 마리가 끌면은 혹시 제대로 갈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두 마리가 끕니다. 여러분, 부부의 마음이 늘 같습니까? 늘 한결같아요? 늘 한결같으면 싸움할 이유가 없지요. 뭐 이삼십 년 다른 환경 속에서 다른 가치관으로 살았는데 하나 된다는 게 쉽지 않아요. 맞춰가면서 사는 거죠. 그런데 다른 사람과 같이 하는 거, 동업 참 쉽지 않습니다. 이번에 우리 이인 삼각 경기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다음 주 우리 체육대회잖아요. 이인 삼각 경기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같이 발을 동여매고 가는데요. 이 사람은 이쪽으로, 이 사람은 이쪽으로 마음이 안 맞으면 가다가 넘어지기도 하고요. 잘 안 돼. 그게 잘 맞아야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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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빨리 갈 수 있는 건데요. 두 마리의 마음이 같지 않잖아요. 자, 이제 십이 절 말씀을 읽어요. 여기에 보면 왜 그랬나 알 수 있어요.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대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아멘. 지금 블레셋 사람들은 소들이 다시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멍에 매어보지 아니한 그러한 송아지를 낳은 어미소 두 마리를 택해서 수레를 끌고 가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저들의 뜻과 목적을 완전히 바꾸어 놓으십니다. 인간이 아무리 계획하고요, 치밀하게 그 뭐 물샐 틈 없이 각본을 짜놓아도요, 하나님이 막으시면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내 생각하고 하나님의 생각이 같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내 마음하고 주님의 마음이 맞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 보니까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그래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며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생각보다 그 위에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의 가고자 하는 길보다 위에 계시다는 거예요. 한 차원 높은 곳에서 우리를 이끌고 가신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만드신 컨셉 속에, 원대한 컨셉 속에 우리들이 그 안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계획 속에 우리들이 이끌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주장하고 그렇게 되기를 원하는 우연이란 있을까요? 없을까요? 우연이란 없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 가운데 우연이란 결코 없습니다. 모두가 필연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컨셉 속에 우리가 그 안에 들어가 있어요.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우리는 지금 순례의 길을 가고 있을 뿐이에요. 힘들고 어려운 것은 과정이에요. 내가 훈련받는 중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 본문을 잘 소화를 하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면은요, 우리의 인생의 길이, 순례의 길이 어떠해야 하는 것을 바로 좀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대부분 우리는 내 뜻과 내 생각과 내 목적에 하나님을 끌어다가, 죄송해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것을 좀 해 주시도록 그렇게 기도하며 살고 있어요. 이건 어린 신앙이에요. 어린아이들이 내 것만 내 것만 하고 내 입에만 들어가고 내 비유만 맞춰달라는 거고 똑같은 거예요. 신앙이 성장하지 못하면, 영적으로 어리면은 육신적으로 어린아이와 같이 똑같은 거예요. 별 수 없어요. 내 중심에, 내 생각에, 내 가치관에 맞춰서 하나님 그렇게 해달라는 거, 그거밖에 없어요. 그거 맞지 않으면 시험에 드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 그런데 우리의 신앙생활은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훈련하는 거예요. 연단하는 거예요. 고난이 있는 거예요. 순종 잘 해보세요. 고난이 없어요. 하나님이 다 이끌어 가신단 말이죠. 내가 하나님을 이겨먹으려고 그러니까 이렇게 계획 세워놓고 안 되니까 시험에 드는 거란 말이죠. 그러면 안 돼요, 신앙생활이.
아무리 치밀하게 정확하게 계획을 세워놓고 도표대로 따라간다고 해도 하나님 아니야. 그럼 아닌 거예요. 우리가 죽었다 깨나도 그것을 되게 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스케줄을. 자, 저 사람들은 다시 돌아오도록 치밀하게 만들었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보기 좋게 역전시키셨어요. 자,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대로, 곁길로 있는데 계속 대로로 갔어요. 대로. 단 하나의 큰 길로라는 의미예요. 오직 벧세메스로 향한 큰 길, 그 하나의 길로 곧장, 그것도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그런데 다만 가다가 울었다 그래요. 갈 때에 울고. 왜 울었을까요? 새끼가 보고 싶어서 울었지요. 이제 새끼를 볼 수 없다고 하는, 언제 볼 수 있을까 하는 그러한 것 때문에 매어져서 울고 말았어요. 웬만한 암소 같으면, 웬만한 사람 같으면 여기서 유턴하는 겁니다. 돌아가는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이 그거 믿고 그 생각하고 이렇게 해놓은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 아니야. 너는 지금 끝까지 가야 돼. 대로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너는 내 심부름만 하면 돼. 내가 할 일은 이거야. 하나님이 두 마리의 암소를 딱 붙잡으시고 이끌고 가십니다. 여러분 신기하지요? 짐승들까지도 하나님이 주장하셔서 하나님의 사역하는 데 도구로 삼으신다는 거예요. 하물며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들어진, 삼위일체 형상을 따라 만들어진 우리 인생이랴. 우리 핏값으로 사신 그리스도인이랴. 주님이 어떻게 하겠어요? 우리는 뛰어야 벼룩이고 날라야 파리입니다. 할 수가 없어요. 주님의 손에 붙잡혀서 이끌려서 따라가는 것밖에 없어요. 주님 뜻대로 하시옵소서. 다만 이 기도가 있을 뿐입니다. 보세요 여러분, 얼마나 치밀하게 계획하고 이 블레셋 사람들이 한 행동인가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래, 너희들이 해놓은 대로 내가 하는데 너희들의 뜻은 내가 따르지 않을 거야. 내 뜻대로 목적대로 끌고 갈 거야. 그리고 끌고 가잖아요. 벧세메스 목적지까지 치우치지 아니하고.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시는 그러한 일들은 엄청난 것입니다. 위대한 것입니다. 원대한 것입니다. 이제 십사 절에 결론적인 말씀이 나와요. 같이 읽겠습니다. 십사 절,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 큰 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라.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패고 그 암소들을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리고. 아멘. 블레셋 사람들이 원하는 다시금 유턴해서 블레셋으로 가지 아니하고 끝까지 벧세메스까지 목적지까지 도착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너무 기다리던 법궤잖아요. 칠 개월 만에 돌아왔잖아요. 칭찬해주고 환영해주고 상을 주고 꽃다발을 걸어주고 행가래도 쳐주고 정말 대대적인 환영식을 해줘야지요. 맞잖아요, 그게. 그런데 이게 어찌된 영문입니까? 수레는 다 패가지고 장작더미를 만들어놨어요. 그리고 두 암소는 잡아서 번제물로 드렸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래도 되는 건가요? 충성된 저들에게, 자기의 소임을 다 완성한 저들에게 정말 그렇게 해도 되는 건가요? 저는 하나님 앞에 묻고 싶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도 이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너의 소명은, 너의 사명은, 너의 해야 할 일은 여기까지야. 나는 너를 통해서 영광을 받을 거야. 나는 내가 이렇게 살기를 원한단다. 이런 걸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충성하셨습니까? 번제물이 되십시오. 헌신하고 끝까지 주님을 따르셨습니까? 번제물이 되십시오. 번제란 레위기 일 장에 보니까 목을 따서 피를 내고요. 그 다음 가죽을 벗깁니다. 그리고 각을 뜨고요. 마지막으로 장작불 위에 얹어서 불로 활활 태워드리는 게 번제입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고요. 내 모든 것 주 앞에 드리고요. 오직 주님만을 위해서 살았는데 마지막에 이러한 번제물이 된다고 한다면, 육신적으로 생각하면 나는 그 예수 안 믿어. 나는 그런 삶 안 살 거야. 뛰쳐나갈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원하시는 삶은 그런 거예요. 내가 너를 통해 영광을 받기를 받기를 원한단다. 너는 내 것이란다. 너는 나의 오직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만들어진 나의 것이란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왜 그 아들 이삭을 번제물로 원하셨을까요? 이십오 년이나 기다려서 백 세에 얻은 아들인데 왜 그러셨을까요? 더 좋은 것, 더 귀한 것, 더 복된 것, 더 위대한 것을 아브라함에게 주고 싶어서였어요. 그런데 테스트를 해봐야지요. 내가 그러한 믿음이 있는가? 내가 그들, 그것을 받을 만한 그러한 믿음이 있는가? 하나님 다루어 보시는 거예요. 테스트 하시는 거예요. 번제물로 드려지기만 하면 그 다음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땅 위에서 너무 상급을 받고 칭찬을 받기를 원하지 마세요. 이 땅에서 상급 다 받으면 저 하늘나라에 가서 받을 상급이 없습니다. 우리가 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일한다고 열심히 하다가 보면은요, 다 잘했어요, 정말 수고했어요, 칭찬만 해주고 격려만 해주는 거 아닙니다. 때로는 이상한 눈초리로 보는 사람도 있고요, 야유하는 소리도 들려올 거고요, 비아냥거리는 소리도 들려올 거고요. 많은 시험거리가 있어요. 그러나 게으르지 마세요. 여러분, 그분들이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는 끝까지 그 길을 가며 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제물일 따름이에요. 오늘도 주님 주인이시고 왕이시고 나는 하인이요 종이요 나는 청지기요 나는 수종드는 자요 나는 머슴일 뿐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습니까? 우리의 최종의 길은 번제물 되는 거예요. 오늘날 한국교회가 왜 이렇게 어렵습니까? 왜 이렇게 시끄럽습니까? 왜 이렇게 말도 많고 탈도 많습니까? 번제물이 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살아있는 한 제물이 아닙니다. 여기저기에 살아있는 사람만 있지 죽은 제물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교회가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살고 교회가 살고 가정이 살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사는 길은 내 임무를 다 수행했습니까? 충성하고 헌신하고 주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드렸습니까? 마지막엔 번제물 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받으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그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줄 믿습니다. 모쪼록 사랑하는 섬김의 가족 여러분, 어떠한 환경과 처지에서든지 번제물이 되십시다. 우리의 사명 완성하고 최후의 번제물이 된다면 하나님이 들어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끝까지 승리케 하시고 큰 상급 베푸실 줄 믿습니다. 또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어떻게든지 우리의 영혼이 성장하고 성숙해서 알곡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번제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쭉정이들은 고개만 들고 알아달라고만 합니다. 불에 태워져 버릴 것입니다. 주님, 우리에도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깨닫고 조명해 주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멋지게 드려지는 번제물 되게 하소서. 벧세메스로 향해 가는 두 암소와 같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